자, 다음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등식을 만족시킬 때 f-1의 값을 구하시오. 결국은 이 문제는 fx를 구해가지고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라는 문제야. 근데 문제에서 잘 보시면 2번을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. 자, 적분구간을 먼저 보셔야 돼. 적분구간 안에 보니까 변수가 들어있습니다. 변수가 들어있으면 딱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뭐 하시고, 아래 끝하고 윗끝하고 같게 만든 x값 집어넣어. 아래 끝이 얼마입니까? 1이기 때문에 여기 x 얼마 집어넣어? 1 대입하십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분하시면 됩니다. 양변. 자, 이렇게 두 가지만 하시면 문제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. 일단 x 얼마를 집어넣어? 첫 번째 x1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자, x1을 집어넣으면 여기 1 들어가니까 1이지, 그지? 그러면 1은 곱하나 마나고 됐고, 그럼 f1 될 거고, 1 들어갑니다. 그럼 1 들어가니까 얼마입니까? 3분의 2 마이너스 1 들어가면 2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 될 거고, 여기 1이 들어가는 순간 아래 끝 윗끝이 같으면 정적분의 성질에 가지고 0이 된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얘는 0으로 나갑니다. 그지? 자, 그러면 이 값이 이제 계산하시면 되겠네. 그래서 요 값 계산하시면 일단 통분하시면 6분의 얼마 됩니까? 6분의 2 곱하니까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되겠다. 그지? 그래서 얼마입니까? 하면 0 되겠네. F1이 0 되겠지. 그지? 자, 일단 됐습니다. 필요하면 나중에 써먹어야 되니까 F1은 0이야. 자, 그런 다음에 양변 뭐 하자고? 미분합니다. 자, 이거 미분 잘 하셔야 됩니다. 미분, 여기 곱미분이야. 자, 미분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미분 그대로. 자, 그 다음에 플러스 그대로, 그대로, 그 다음에 미분하시면 f prime x 됩니다. prime x 되고, 는, 자, 미분 들어갑니다. 그러면 6 곱하기 3분의 2x의 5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4, 맞냐? 맞지, 그지? 잠깐만. 요거 3분의 2 있고, 6 곱하기 3 맞고, 2분의 1에 곱하면 4 곱하기 얼마입니까? X의 세제곱 되겠지, 그지? 요거 미분하면 0이고, 0이고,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셔야 돼. 얘는 0이고, 요거 미분하시면, 요거는 2, 그 다음에 정적분 미분 가셔야 되지, 그지? 그래서 미분하시면 2f, fx, 자, 이 부분이 정리 잘 하셔야 되는데, 요거 미분입니다. 요거는 2 그대로 곱해주고, 여기 t자리 x 집어넣으면 되지, 그지? 그래서 2 곱하기 x 곱하기 fx 이래 됩니다. 됐습니까? 자, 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 정리 좀 하셔야 되겠다. 요거 약분하면 2 될 거고, 요거 약분해도 얼마? 2 이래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요 부분은 하니까 얼마 나옵니까? 4x의 5제곱이 될 거고, 요거 약분해서 없어지고 얼마? 마이너스 x의 세제곱에 플러스 2x fx 이래 됩니다.
자, 이 부분 그대로 한번 내리겠습니다. 그러면 2x fx 그리고 플러스 x제곱 f prime x 이래 나옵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얘네들이 없어지죠. 똑같은 게 있으니까. 자, 그럼 남는 놈은 누가 남냐? 그러면 x제곱 곱하기 f prime x 이래 됩니다. 자, 여기서 여기가 왼쪽이 뭐 곱하기 뭐 이래 됐으니까 x제곱 곱하기 이래 됐으니까 얘도 x제곱으로 묶어내시면 되겠다. 그죠? 그럼 묶어내버리면 x제곱으로 묶어내니까 얼마 나옵니까? 4x 세제곱에 마이너스 x 이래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x제곱 x제곱 있으니까 결국은 f prime x는 얼마나 소리야? F prime x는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x라는 소리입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fx 구하려고 그러면 얘를 뭐 하셔야 돼? prime 떨어지려고 그러면 적분하시면 되겠지, 그죠? 그래서 얘가 적분 들어갑니다. 자, 적분하면 fx가 될 거고, 자, 적분하시면 얼마 나옵니까? x의 4제곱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x의 그 다음에 제곱 플러스 c 이래 되겠지, 그지? 자, c 값을 찾기 위해 가지고 아까 여기 1 집어넣었을 때 얼마? 0이라 하는 게 있었습니다. 그래서 x 얼마 집어넣어? 1 들어갑니다. 1 들어가면 f1은 1 들어가니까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c 이래 되겠습니다. 근데 이 값이 얼마라고? 0 이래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요거 2분의 1입니다. 2분의 1이고, 그래서 c는 얼마? C는 2분의 1 넘어가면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끝났습니다. 요 값이 얼마라고? 마이너스 2분의 1. 자, 그런 다음에 x 얼마 집어넣으라고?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가지고 계산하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. 마무리 계산은 본인이 하시기 바랍니다.